그러니까 이천이 년 그해 겨울 제가 겪은 일입니다. 다시 그 일을 떠올리려니까 소름 끼치고 힘드네요. 그때가 아마 십일월 초순쯤이었을 거예요. 중삼이었던 저는 그날도 학원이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휴대폰이 없어서 항상 아파트 앞 공중전화에서 집으로 전화를 했어요. 제가 아파트 카드키를 잃어버려서 항상 귀가시엔 집으로 전화를 해서 엄마한테 아파트 문을 열어달라고 했었으니까요. 그때 학원이 열한 시 반에 끝나서 시간이 아마 열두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날은 그리 춥진 않았지만 눈비가 아주 약간씩 내리던 날이었는데 아파트 단지 내에 지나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가 워낙 겁이 많아서 괜스레 무서운 생각도 들어서 빨리 집에 갈 생각으로 아파트 뒷길로 갔어요. 그 길은 가로등도 드문드문 있었고 벤치만 있는 길인데 어두컴컴해서 연인들이 주로 애용하던 그런 길이거든요. 예전에 그 길에 칠 층에서 도둑이 떨어져 죽은 이후론 어두워지면 그 길로는 다니지 않았었는데 그날은 무슨 용기가 났는지 그 음침한 길로 들어갔어요. 한 중간쯤 갔을 때 눈앞에 검은 게 휙 내려오더니 정말 엄청나게 큰 소리가 났어요. 그게 아마 뻥튀기 튀길 때 나는 소리랑 흡사했던 것 같아요. 그 순간 제 옷과 얼굴에도 뭔가가 확 튀었는데 순간적으로 그게 피란 걸 알고 그 자리에서 눈을 질끔 감았어요. 비명은커녕 숨 쉬는 것도 힘들었거든요. 제발 빨리 누군가 와주기만을 바라면서 굳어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눈을 감고 있었는데 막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소리가 나길래 저는 이 사람이 죽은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눈을 떠보니까 그때 저는 보지 말았어야 했어요. 디아이 투에서 투신한 아빠와 아들 귀신 생각하시면 돼요. 떨어진 사람 눈앞에서 본 사람은 아실 테지만 머리 반쪽이 뭉개져 없었어요. 피에 젖은 긴 머리가 얼굴을 뒤덮고 있었고 몸은 또 이상하게 뒤틀려 있었어요. 그리고 입에선 계속 막 이상한 꼬르륵 꼬르륵 거리면서 피를 토했고요. 아, 아니다. 피가 쏟아졌다는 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죽은 사람이 왜 피를 토하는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검붉은 피가 뭉글뭉글 쏟아졌는데 그제서야 제 입이 떨어지더라고요.
정말 미친 듯이 소리 질렀어요. 차라리 기절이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되더군요. 제 비명소리에 그때서야 경비 아저씨 두 명이 달려오셨고 전 그 순간 정신을 잃었어요. 눈을 떠보니까 저는 제 방 침대에 누워 있었고 그냥 또렷이 드는 생각은 앞으로 어떻게 견딜까라는 막연한 생각뿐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워낙에 정신이 약해서인지 평소에도 가위에 잘 눌리고 환청 같은 것도 잘 듣고 하는데 이제 엄청 시달리겠다 이 생각이 그 와중에도 계속 들더라고요. 그렇게 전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다음날 학교에 가니 친구들이 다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건 후로 저는 불면증이 심해지고 매일 가위에 눌리긴 했지만 그 정도는 예상하고 있던 일이기 때문에 며칠 지나면 나아지겠지라고 생각하며 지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며칠 앞둔 날이었죠. 저는 친구들과 영화관을 갔어요. 저희 자리가 제일 뒷줄이었거든요. 정말 기분 좋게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영화 시작하고 한 삼십 분쯤 흘렀을 때였어요. 제가 그때 코트를 벗고 있었는데 왼쪽 어깨가 축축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만져보니까 아무렇지도 않길래 신경 안 쓰고 다시 영화에 집중하고 있는데 또다시 어깨가 축축해지는 걸 느꼈어요. 이번에는 정말 무슨 물이라도 끼얹는 느낌이 들어서 깜짝 놀라 어깨를 만져보니까 정말 뭐가 축축하더라고요. 뒤를 돌아보니 누군가 제 바로 뒤에 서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그 사람을 쳐다봤는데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았지만 화면빛에 비친 손이 하얗고 가느다란 게 여자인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친구가 장난치는 거구나 싶었지만 주위를 둘러봐도 빈 좌석이 없는 걸 확인하니 그 순간부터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이 여자가 콜라를 뿌리는 건가 싶어서 작은 소리로 말을 했어요. 왜 그러세요? 야야, 너 왜 그래? 누가 어깨에 뭐 흘렸어. 제가 갈색 옷을 입고 있어서 옷이 물에 젖은 건지 콜라에 젖은 건지 몰라서 곧장 화장실로 달려갔어요. 화장실 거울 앞에 섰는데 순간 꼬리뼈부터 머리끝까지 소름이 확 돋았어요. 그건 분명히 피였어요. 검붉은 피가 제 왼쪽 어깨에 흥건히 젖어 있는 거예요. 친구를 불러올까 하다가 그 순간 그냥 빨리 이 찝찝한 피부터 빼야겠다는 생각으로 마침 영화 보느라 화장실에 사람도 없고 해서 재빨리 옷을 벗어 그 부분을 빨았어요. 빨간 물이 쭉쭉 나오는데 냄새를 맡아보니까 그게 분명 피비린내였거든요. 혼자서 궁시렁거리면서 옷을 대충 빨고 나왔어요. 그리고 영화관으로 들어가서 친구한테 귓속말로 아까 그 사람이 내 어깨에 피를 뿌리고 도망갔다라고 했더니 친구는 제가 장난치는 줄 알더라고요. 그렇게 또 얼마 있으니 좀 추운 것 같아서 코트를 입으려고 몸을 비틀었는데 영화관 왼쪽 구석에 누군가 서 있더라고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분명 여자 형체가 제 쪽으로 몸을 틀고 서 있었어요. 그때 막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다시 한번 돌아봤지만 분명 누군가 계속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저기 누가 나 보면서 서 있다고 했더니 친구는 계속 제가 장난치는 줄 알고 보지도 않고 귀신이 나를 잡으러 왔다면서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 순간 제가 울먹울먹하면서 말하니까 그제서야 친구가 이상한 걸 알고 그쪽을 보고는 흠칫 놀라면서 누군데 저러고 있냐고, 표 없이 들어와서 자리 없는 사람 아니냐고 하더군요. 솔직히 영화 보러 온 사람이 왜 제 쪽을 보고 있겠어요. 저는 친구에게 말해서 영화관을 나간다고 했더니 친구가 같이 나와줬어요. 나오자마자 저는 친구한테 아까 영화관에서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설명을 하니까 친구가 서 있던 그 사람이 흘린 콜라 아니냐면서 믿지 않길래 코트를 벗어서 얼루까지 보여줬더니 그제서야 믿더라고요. 친구는 변태 사이코 아니냐고 영화 끝나면 들어가서 확인해보자고 했는데 역시나 들어가서 확인했을 때는 그 사람은 없었어요. 전 그날은 더 이상 친구들과 놀 힘이 없어서 먼저 집에 가겠다고 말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날 집에 돌아와서 계속 거실에 누워있다가 제 방에서 컴퓨터를 하는 동생에게 저녁을 먹으라고 말하고는 동생 옆에 앉았어요. 동생이 컴퓨터를 끄고 저도 밥을 먹으러 나가려는 순간 까만 모니터 화면에 누군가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있는 게 비쳤어요.
순간 깜짝 놀라 반사적으로 돌아보니 아무도 없는 거예요. 저는 미친 듯 방에서 뛰쳐나와 엄마한테 울면서 이야기를 했더니 엄마는 제가 마음이 허약해서 헛게 보이는 거라고, 사람 죽는 거 봐서 더 그러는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동생도 그런 건 못 봤다고 저한테 쇼하지 말라고 하는데 정말 미칠 노릇이었죠. 그런데 듣다 보니 그런 거 있잖아요. 가위 눌릴 때도 뭐가 나올 것 같다 생각하면 정말 나타나는 그런 거. 백 퍼센트 자신이 만든 한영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제가 귀신이라고 생각해서 그러는 거라고, 내가 헛것을 만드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니 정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대수롭게 넘기자 하고 애써 스스로 위로를 했죠. 그리고 그날 잘 때 전 원래 무서워서 방문을 다 열어놓고 자는데 그러면 왠지 내가 귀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 같아서 그날은 방문을 닫고 침대에 누웠어요. 물론 잠이 올 리가 없었죠. 그래도 어떻게든 자보려고 눈을 감고 있었는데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기분 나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왠지 낯설지 않는 소리였어요. 온몸에 소름이 돋고 심장이 터질 듯 했죠. 전 혼자 계속 중얼거리면서 그래, 이건 환청이야. 내가 만든 환영이야 라면서 눈을 떴는데 그 순간 전 똑똑히 봤어요. 입에서 피를 쏟으며 저를 노려보고 있었어요. 분명히 그 여자였어요. 그 여자가 확실했어요. 뭉개진 얼굴에 긴 머리, 타이트한 청바지. 분명히 그 여자였어요. 어두워서 눈동자는 볼 수 없었지만 분명히 절 응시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전 아마 그때 정신을 잃었던 것 같아요. 한참 후에 알람 소리에 일어나니 그 여자는 없더라고요. 그 후로도 그 여자는 그날 이후로 밤낮 장소를 가리지 않고 제 앞에 나타났고 저는 이유도 모른 채 그 여자에게 시달려서 보름 동안 팔 킬로그램나 빠졌어요. 그땐 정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요. 급기야 오 일째 되던 날부턴 학교도 못 가고 앓아 누워 있었죠.
다행히 곧 방학이라 신경치료도 받고 굿도 하고 안 해본 거 없었어요. 하지만 그 여자는 저를 놀리기라도 하듯 점점 더 기상천외한 모습으로 나타났고 그 여자를 보는 건 저뿐만은 아니었어요. 저와 함께 있던 사람들 중에는 그 여자를 보는 사람도 있었고 못 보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여자 식구들은 그 여자가 자살한 후에 바로 이사를 가버려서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가 없었고 정말 전 이러다 죽는 거구나 생각이 들어 나중에는 그 여자에게 제발 살려달라고 빌기까지 했어요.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가봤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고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그 여자는 계속 저를 놀리기라도 하는 것처럼 미소까지 띄우고 나타나곤 했으니까요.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그 여자에게 시달린 지 보름 정도 되던 날 학교 국사 선생님이 저희 집에 연락을 하셔서 자기가 용한 무당을 아는데 만나보라는 거였어요. 국사 선생님은 미신이나 영적 존재에 대해 많이 믿고 계신 분이셨는데 정말 이 선생님이 소개해주는 무당이면 그냥 왠지 확실하다 싶어서 약간의 안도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당장 그 무당을 찾아갔지만 무슨 예약을 해야 한다고 해서 삼 일 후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엄마랑 이모는 지금 애가 죽어가는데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사정사정해서 결국 그날 무당을 만나게 됐어요. 그런데 그 무당이 제가 들어가자마자 절 보고 막 혀를 차더니 그러게 자살한 년 몸은 왜 건드려? 네. 그 여자가 그래요? 제가 몸을 건드렸다고 그래요? 아, 저 정말 맹세코 손도 안 댔어요. 안 건드렸다고 좀 말해주세요. 네? 이건 나중에 엄마한테 들은 이야기지만 제가 정신을 잃었을 때 그 여자 몸 위로 쓰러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도 경비 아저씨한테 들은 이야기고요. 원래 초상집도 자살한 사람 초상집은 가는 게 아니야. 지가 죽어놓고도 한이 많아. 근데 저년은 아주 네 안에 들어가려고 작전을 한 년이다. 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요? 어쩌긴 어째. 달래보내야지. 저거 보통 년이 아니다. 그렇게 저는 두 번째 굿을 받았고 그 이후론 다신 귀신을 보지 않았어요. 그래도 한동안 후유증에 시달리긴 했죠. 괜히 작은 소리에도 소스라치게 놀라고 혼자 있는 건 더더욱 못 견디고요. 그런데 그렇게 이 년이 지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지금은 정상적인 생활도 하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요. 특히 자살한 사람, 그리고 모르는 사람은 건드리지 마세요. 뭐 그럴 일도 흔치 않겠지만 전 정말 어처구니 없는 실수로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제가 어디서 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귀신에게는 이성이 없대요. 근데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